오늘 날씨가 장마권에 들면서 하늘이 뿌옇습니다. 비는 오지 않지만은 구름이 조금 끼면서 날씨가 가을 날씨처럼 선선합니다. 오늘이 7월 4일 토요일입니다. 장마권에 들었지만은 요즘은 마른 장마가 계속되고 있고 30도가 넘는 무더운 날씨보다는 오히려 바람이 살살 불면서 시원한 공기를 마실 수 있는 이런 아침 시간이 좋습니다. 저는 오늘 아침밥을 어제 텃밭에서 따온 과실수며 오이, 가지 이런 야채로 해서 간단하게 먹고 오늘 저희 닭장에 닭 먹이를 주기 위해서 잠시 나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닭 먹이를 주면서 어미닭이 새끼들한테 하는 사랑, 어미닭의 모성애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닭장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한쪽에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이 닭 먹이를 주는데 조금 힘들 수 있겠지만은 한 손으로 카메라를 들고 한 손으로 먹이를 한번 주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닭장 문에 들어오니까 얘들이 제가 벌써 먹이 주는 줄 알고 눈이 둥그레 지금 쳐다보고 있습니다. 닭이 이제 어미닭, 중닭, 병아리를 구분해서 키워야 되는데 환경이 여의치 못하다 보니까 어제 태어난 병아리, 3일 전에 태어난 병아리, 일주일 전에 태어난 병아리 이렇게 공생공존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미 닭 발에 밟혀서 먹이 활동하는데 병아리들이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까지 현재 병아리가 다치거나 죽은 적은 지금 없고 그래도 잘 견디고 있습니다. 어제 밤에 비가 온 관계로 이 닭장 먹이통에 물이 고여 있어서 이 물을 없애고 먹이를 줘야 되는데, 여기 놔봐. 야, 이 물을 버려야 되잖아. 잠깐만 봐. 이 한 손으로 이 물을 버리라니까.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얘 아들이 이제 먹이를 주는 줄 알고 우르르르르르 달려옵니다. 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야, 나와봐, 기다려. 기다려. 아이고, 닭들이 막 지금 아침에 밥 먹는 시간은 이렇게 많이 덤빕니다. 일단 밥 주기 전에 이거 밥통부터 좀 닦아주고, 어제 비가 온 관계로 밥통이 지저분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놈들이 어디 숨어 있다가 이렇게 아침에 되면 이렇게 기어 나오지. 야, 야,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야, 얘 나와. 일반 닭 사료에다가 충치를 조금 넣어서 섞어주고. 가만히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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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너 내려가.
아, 이노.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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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단 먹이는 줬는데, 이쪽에 한 군데, 여기 두 군데, 여기 세 군데, 여기 네 군데. 지금 뭐 병아리, 중닭, 어미닭 막 같이 있어서 이 병아리들이 먹이 활동이 좀 어렵습니다. 이 암닭 사이에, 어미닭 사이에서 그 틈새를 이용해서 먹이를 먹다가 잘못하면은 발에 밟힐 수가 있는데, 뭐 환경이 이렇다 보니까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오늘 달걀 어겨난 거를 제가 들고 와야 되는데 지금 제가 들고 오지 않아서 다시 방으로 왔습니다. 이게 달걀 지금 어긴 거, 이거는 저는 요 달걀 제가 닭이 키운 달걀 알은 맛이 좋고 비싸기 때문에 직접 병아리한테 주지 못하고 마트에서 싸게 사온 알을 삶아서 하루에 두 개를 주는데, 한 개는 병아리 산란장에 주고요. 한 개는 제가 지금 5마리 키우고 있는 꿩에게 줍니다. 꿩은 왜 주냐 그러면은 이게 뭐 가다놔서 먹이 활동이 변변치 못하기 때문에 뭐 단백질이라도 섭취하라고 제가 주는데, 이놈이 워낙 사나워서 먹이 주기가 좀 번거롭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가면은 굉장히 이게 사나워서 잘못하면 바깥에 나갈 수도 있고, 이거 보십시오. 문 열면 파다사닥 합니다. 이거 보십시오. 이거 보십시오. 이래서 제가 이거 문을 열지 못합니다. 이거. 야, 가만히 있어, 임마. 어허이. 잽싸게 이게 먹이통을 꺼냈습니다. 먹이통을 꺼냈어. 여기다가 제가 이래 달걀 어긴 거를 이래 부어줍니다. 부어줘서 얘들은 부어주고, 이걸 넣어주면은 넣어줬습니다. 너무 사나워서 이게 동영상 촬영을 하기 어렵습니다. 이렇게 넣어주면 얘들이 나와서 먹이를 먹습니다. 자, 그러면은 나머지 알 한 개는 제가 병아리를 별도로 사육하고 있는 이 산란장, 이 병아리도 바깥에 내놔야 되는데 <clears throat> 지금 보시다시피 이 병아리들이 이 어미닭한테 많이 내놓으면 밟히기 때문에 17마리를 별도로 키우고 있습니다. 야, 저리 가. 저리로 가. 아니, 저리 가. 내가 이거 먹이 줘야 돼. 가만히 있어. 저리 와. 얘들이 제가 먹이 주는 줄 압니다. 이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거 보십시오, 이거. 굉장합니다, 이거. 제가 이거 어미닭이 먹는 닭 사료하고 살계를 먹이를 주지만은, 저는 아침에 꼭 한 번은 이 계란을 이렇게 어겨서 줍니다. 왜냐하면 얘들은 바깥에 있는 병아리들처럼 먹이 활동이 활발하지 않기 때문에 빨리 먹고 자라서 얼른 여기서 나와서 마당에서 놀기를 희망하고 있는데, 보통은 제가 여기서 한 달 정도 키우다가 어느 정도 컸으면은 제가 바깥으로 내보냅니다. 지금은 이제 바깥으로 내보내도 될 정도로 이제 발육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같으면은 어미닭에 밟혀 죽을 확률이 극히 드물기 때문에 한 2, 3일 있다가 이 병아리도 바깥에 내보내야 되는데, 이 바깥이 좁아서 협소합니다. 협소해서 이제 이걸 언제 바깥으로 내야 될지.
이 주니까 뭐 금방 다 먹었습니다. 아, 딱. 이제 아까 꿩 새끼한테 준 먹이인데 야들이 먹었는가 한번 볼까요? 얘들이 내 몰래 다 먹었을 겁니다. 벌써. 이거 보십시오. 다 먹었습니다. 이거 벌써. 벌써 얘들이 다 먹어치웠습니다. 이놈들이. 야, 얼굴 한번 보자. 얼굴만 한번 보여줘. 얼굴만. 나오지 말고 얼굴만 딱 한번 보여줘. 옳지, 옳지, 옳지. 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여기가 지금 뭐 병아리 중따 합치면은 지금 원래 제가 이게 두 마리 암놈 숫놈 두 마리의 어미닭을 가지고 1년 반 만에 이 닭이 한 100마리로 불어났는데 이제 관리의 한계가 왔습니다. 물론 여기는 100마리 키우기가 좀 비좁고 해서 별도 얘들이 먹이 활동을 할 수 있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넓은 놀이터가 있습니다. 여기가 원래 풀이 여름만 되면 상당했는데 이 닭들이 풀을 다 뜯어먹었어. 지금 풀이 하나도 없습니다. 깔끔합니다. 여기 보십시오. 어찌나 이 풀을 많이 뜯어먹는지 이 풀이 없어요. 벌써 문 여니까 벌써 야들이 벌써 바깥에 나왔는데 이 풀을 뭐 다 뜯어먹어가지고 땅이 깨끗합니다. 제가 소개해 드릴 것은 오늘 관상닭이 하나 있는데 종류는 모릅니다. 그 관상닭 어미의 순놈을 한번 볼까요? 순놈이 지금 바깥 나갔는데, 이리 와. 저기, 예, 저 조금만 이게 관상닭 순놈인데 지금 어디로 가노? 저기 관상닭 암놈의 수탉 한 마리가 있고 지금 나갔는데, 암놈이 지금 관상닭 암놈이 병아리 한 마리를 부화해서 그 한 마리를 데리고 있는데, 저기 가시네요. 저기 가네. 이놈입니다. 이놈. 이놈이 한 마리를 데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놈이 이제 관상닭인데 암놈인데 이 한 마리를 부화를 해서 이렇게 쫄쫄쫄쫄 새끼 한 마리를 데리고 다닙니다. 여기 보시면. 너 말고, 너 말고, 너 말고, 너 말고, 너 말고, 너 말고. 야가 굉장히 지금 사나워졌습니다. 야가. 저 병아리가 지금 뭐 발을 치는지 쫄쫄쫄쫄쫄 하고 있는데, 절로 갔지요. 지금 저 관상닭 키우고 있는 병아리 한 마리가 지금 어미닭한테 밟혔는지 지금 쫄쫄쫄쫄 하네요, 다리가. 벌써 이 병아리가 쫄쫄쫄쫄쫄한데. 이 관상닭 굉장히 지금 사나워졌는데 왜 사나워졌느냐 하면은 얘가 한 달 전에 포란 중인 상태에 있는 상태에서 제가 그 알을 꺼내서 다른 어미닭에게 옮겼습니다. 그 이후로 어미닭 제가 가까이 가면은 날개를 펴서 공격 태세를 갖춥니다. 상당히 사나워졌는데 지금 가까이 한번 가볼까요? 이거 보십시오. 저기 옆에 날개를 확 펴시랍니다. 너 말고, 너 말고, 너 말고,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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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그래, 예. 아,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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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니야, 무서워, 무서워. 여기가 저희 닭이 밤에 잠자는 곳인데, 예. 여기 뭐, 좀, 여기, 요 햇대에 좀 올라가서 다 자는데, 어미닭들은. 지금 마당에서 병아리를 데리고 있는 암닭이 한 4마리네 5마리 됩니다. 저기 보시면 저기도 있고. 이놈들은, 좀 이 닭이네요. 이 닭이 지금 병아리를 3마리를 데리고 있습니다.
보세요. 까만 거 하게 해가지고 여기도 다리를 저네. 이게 지금 어미닭하고 같이 이렇게 키우니까 지금 다리가 쫄쫄쫄쫄하네요. 이 까만 병아리가, 까만 병아리가. 어허, 이거 있어. 이게 진짜 이 어미하고 같이 키우면은 저런 불상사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분리해 키워야 되는데 환경이 여의치 못하다 보니까 키우는데, 이 회색의 청계닭이 병아리 3마리를 지금 키우고 있는데 이게 지금 부화된 지 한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저 까만 거는 쩔쩔쭉한데 이게 어떻게 해서 나왔냐 하면은 여기가 바닥이고 여기 밑에 1층, 여기가 2층, 여기가 3층입니다. 이제 우리 주택 집을 치자면은 여기에 이 플라스틱 통에 여기에 알을 포란하고 있었는데 일주일 전에 여기서 그 병아리가 부화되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데, 보통은 제가 그전에는 병아리를 부화되면은 제가 이 통을 전체로 덜내서 밑에 1층으로 이렇게 내려놓는데, 이제 닭이 많아지다 보니까 막 일일이 하기가 어렵고 이 통이 또 이렇게 고정된 걸 다 풀라니까 힘들어서 제가 바쁘다 보니까 내버려 뒀었는데, 이 3층에서 암탉이 병아리가 부화되고 난 이후에 먹이 활동을 못 하니까 암탉이 병아리 3마리를 날개 속에 품고 여기서 이렇게 밑으로 뛰어내렸습니다. 원래 뛰어내릴 때는 날개를 퍼덕이면서 내려야 되는데, 퍼덕이면은 날개 속에 있는 그 병아리가 떨어지게 되겠죠. 여기서 날개 속에 병아리를 넣고 그대로 뛰어내렸습니다. 이렇게 뛰어내리니까 병아리가 안전하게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그 순간 찰나를 제가 동영상을 못 찍었는데, 그 전에 다른 닭들도 뭐 제가 관찰해 보니까 똑같은 그 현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3층에서 자기 새끼를 구하기 위해서 먹이 활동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 여기서 병아리가 부화되면서 4일, 5일, 6일 이렇게 방치가 되니까 이 병아리를 살리기 위해서 여기서 병아리 3마리를 날개 속에 넣고 여기서 날개를 움직이지 않고 여기서 이렇게 뛰어내리면서 병아리를 안전하게 보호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병아리가 있다가 이 바닥에 원래 그 나무로 박스가 되어 있었는데 박스에서 또 병아리가 나오지 못해서 제가 박스를 다 덜냈습니다. 예, 덜냈는데 여기 이제 병아리가 나와서 지금 바깥에 있는데, 바깥에서 저렇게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 어미 닭의 병아리에 대한 어떤 모성애, 사람보다 때로는 일부 몰직한 사람보다 모성애가 훨씬 낫다. 예. 오늘 이런 것을 평소에 저는 많이 느껴왔기 때문에 동물을 사랑하시는 귀농귀촌 자연인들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오늘 또 이 영상을 보면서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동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